광주 인공지능 영재고 설립 근거를 담은 광주과학기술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학교 설립에 속도가 붙게 됐습니다. 대통령 지역공약인 광주 인공지능 영재고 설립 사업은 지난 구일 국회 본회의에서 광주과학기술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 의결 즉시 공포돼 학교를 설치 운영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광주시는 인공지능 영재고 실시 설계 비용으로 올해 국비 삼십일억 팔천만 원을 확보했으며 연중 기본 건축 설계를 수립해 이천이십오 년 착공, 이천이십칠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광주 인공지능 영재고는 백오십 명을 정원으로 매년 오십 명의 학생을 전국 단위로 모집하고 총 삼 년을 원칙으로 무학년 졸업학점제로 운영됩니다. 교육과정은 인공지능 융합 교과가 편성되며 광주시는 광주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실증 장비 등 인공지능 기반 시설과 광주과학기술원의 인공지능 교육 연구 인력을 활용해 양질의 교육을 제공할 수 있도록 뒷받침할 계획입니다. 광주 인공지능 영재고 설립이 순풍을 맞은 만큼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되길 바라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